내 마음이 내 경험을 창조한다. 나는 내 삶에 좋은 것들을 창조할 무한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. 나는 모든 감정들을 인정한다. 그러나 그 감정에 빠지지 않기를 선택한다. 두려움과 슬픔은 생각일 뿐이다. 생각은 바뀔 수 있다. 내 마음은 맑고 고요하다. 나는 내 안에 평화를 허락하며 삶의 온전함을 받아들인다. 나는 내 감정을 조절하며 영적으로 성장한다. 나는 내 패턴을 보고 변화하는 것을 선택한다. 나는 우주 안에서 안전하다. 그리고 내 삶은 나를 사랑하고 지지해준다. 나는 기꺼이 과거로부터 자유로워진다. 나는 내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을 대처할 수 있는 힘과 능력과 지식을 가지고 있다. 내 분노를 표현하고 내려놓는 것은 안전하다. 나는 삶이 나를 통해 흐르도록 한다. 나는 평화롭다. 나는 쉽게 기꺼이 앞으로 나아간다. 나는 지금 나 자신과 내 삶에 대한 새로운 생각들을 창조한다. 나는 더 이상 나 자신을 비난하지 않는다. 내 마음은 평화롭다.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하고 받아들인다. 나는 내 삶에 책임을 진다. 나는 자유롭다. 나는 내 내면의 아이를 편안하게 잘 돌봐준다. 우리 모두 안전하다. 나는 멋진 삶을 누릴 자격이 있다. 나는 항상 안전하고 보호받는다. 사랑이 나를 둘러싸고 나를 보호해준다. 나는 나 자신에게 최고의 친구이며 나 자신과 사는 것이 즐겁다.
여러 가지 경험을 하게 되지만 나는 항상 나 자신을 위해 존재한다. 나는 평화롭고 기쁘고 고양되는 생각을 하는 것을 선택한다. 나는 유일무이한 나 자신이다. 그리고 나는 편안하고 안전하고 평화로운 방식으로 삶을 산다. 이것이 나의 존재의 진실이며 나는 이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. 내 마음속에서는 모든 것이 다 좋다. 내 마음이 내 경험을 창조한다. 나는 내 삶에 좋은 것들을 창조할 무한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. 나는 모든 감정들을 인정한다. 그러나 그 감정에 빠지지 않기를 선택한다. 두려움과 슬픔은 생각일 뿐이다. 생각은 바뀔 수 있다. 내 마음은 맑고 고요하다. 나는 내 안에 평화를 허락하며 삶의 온전함을 받아들인다. 나는 내 감정을 조절하며 영적으로 성장한다. 나는 내 패턴을 보고 변화하는 것을 선택한다. 나는 우주 안에서 안전하다. 그리고 내 삶은 나를 사랑하고 지지해준다. 나는 기꺼이 과거로부터 자유로워진다. 나는 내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을 대처할 수 있는 힘과 능력과 지식을 가지고 있다. 내 분노를 표현하고 내려놓는 것은 안전하다. 나는 삶이 나를 통해 흐르도록 한다. 나는 평화롭다. 나는 쉽게 기꺼이 앞으로 나아간다. 나는 지금 나 자신과 내 삶에 대한 새로운 생각들을 창조한다. 나는 더 이상 나 자신을 비난하지 않는다. 내 마음은 평화롭다.
나는 나 자신을 사랑하고 받아들인다. 나는 내 삶에 책임을 진다. 나는 자유롭다. 나는 내 내면의 아이를 편안하게 잘 돌봐준다. 우리 모두 안전하다. 나는 멋진 삶을 누릴 자격이 있다. 나는 항상 안전하고 보호받는다. 사랑이 나를 둘러싸고 나를 보호해준다. 나는 나 자신에게 최고의 친구이며 나 자신과 사는 것이 즐겁다. 여러 가지 경험을 하게 되지만 나는 항상 나 자신을 위해 존재한다. 나는 평화롭고 기쁘고 고양되는 생각을 하는 것을 선택한다. 나는 유일무이한 나 자신이다. 그리고 나는 편안하고 안전하고 평화로운 방식으로 삶을 산다. 이것이 나의 존재의 진실이며 나는 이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. 내 마음속에서는 모든 것이 다 좋다.